안녕하세요. 김세영 교수입니다. 사회통합프로그램 운영기관 중에 대학 연계형, 학점 연계죠. 학습관 제도가 있습니다. 제가 직접 해보니까 어려워요. 안 맞아요. 사회통합프로그램 지금 시스템과 대학이 사회통합프로그램 대학 연계 학습관으로 지정받아서 운영하는 건 시스템상 문제가 있어요. 바뀌어야 됩니다. 대학이 좀 더 자율적으로 사전평가도 보고 대학이 좀 더 자율적으로 과정을 운영할 수 있도록 해줘야 돼요. 현 시스템 사회통합프로그램 100시간입니다. 대학은요, 15주 3학점짜리 해봐도 45시간이에요. 두 개 학점을 합쳐야 90학점이죠. 100시간이 부족합니다. 이거 개선돼야 돼요. 개선해서 대학들이 누구나 좀 참여할 수 있도록 해야 되겠죠. 보세요. 법무부는 사회통합 프로그램을 이수한 유학생들에게 체류 자격에 대한 이수 혜택을 많이 주고 있어요. 그런데 대학에서 그 과정을 학점으로 운영하려고 하다 보니까 어려워. 대학들이 거부하겠죠. 못 따라갑니다. 안 돼요. 바뀌어야 됩니다. 대학 자율적으로 좀 더 사회통합 프로그램 운영이 매끄러울 수 있도록요. 사전평가, 과정신청, 과정운영, 그 다음에 단기평가까지, 그다음에 시간 이수까지 조금 더 개선할 필요가 있다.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